그래서 지금 제가 제안해드린 할인 정도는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요. 자, 칠 시리즈만큼은 체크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이상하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학시 그냥 학시 아저씨를 불러버릴까? <laughs> 안녕하세요, 리스준입니다. BMW 사월 할인 프로모션, 오늘 저랑 같이 한번 싹 checking 한번 해보시죠. 구매 타이밍이 있는 차량은 제가 쏙쏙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스킵하지 마시고 꼭 끝까지 봐주십시오. 혹시나 내가 원하는 차량만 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을 한번 터치해주시면 밑에 스크립트를 나눠놨습니다. 거기서 내가 원하는 차량으로 드래그 하신 다음에 그 차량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리스렌트 전문 컨설턴트입니다. 네이버에 리스준을 검색하시면 제 인물 정보를 전부 다 확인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 안심하시고 문의 주셔도 됩니다. 자, 사월 BMW 할인 프로모션 과연 어떻게 진행이 될 것인가? 일단 제가 미리 받은 정보가 있습니다. 딜러분이 얘기하기로는 전달과 크게 변동이 없을 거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직 조건이 전부 다 오픈되지 않았지만 이렇게 영상으로 미리 만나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프로모션 같은 경우에는 일 대일 상담을 요청해 주시면 제가 전국 최대 할인 프로모션을 checking해가지고 그 견적으로 출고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프로모션 같은 경우에는 비엠더블유가 예전과 다르게 동결이 되는 분위기를 가지고 가고 있어요. 이게 이 년 동안 이어지고 있습니다. 막 예전처럼 이번 달은 오백 들어가고 다음 달은 막 천만 원 하고 이러지는 않는다. 그러니 오히려 소비자분들한테 조금 더 안정감을 주는 듯한 느낌이에요. 오히려 좋은 소식입니다. 그래서 구매 타이밍 차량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제가 찝어 드릴 거고요. 할인 표시 같은 경우에는 자사 파이낸스 할인 그리고 타사 저금리 할인 이렇게 나눠가지고 알려드릴 예정이에요. 어떤 분들은 자사 할인만 계속 얘기하면서 마치 타사인 것처럼, 마치 본인들이 할인을 엄청 많이 받아오는 것처럼 이렇게 어그로를 끄는데요. 거기 절대로 놀아나시면 안 되고요. 자사 파이낸스는 할인이 높더라도 금리가 그만큼 높다 보니까 더 비싸거든요. 그 예시를 하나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왼쪽 견적 같은 경우에는 할인이 천칠백만 원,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천사백만 원 들어갑니다. 근데 천사백만 원 들어가는 견적이 훨씬 더 저렴합니다. 그것도 오백만 원이나 총 이용 비용이 저렴해요. 이처럼 할인이 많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계약하신다면 이렇게 오백만 원을 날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엠더블유는 진짜 설계가 필요해요. 저는 금융 컨설턴트이기 때문에 뭐 실적 이런 뭐 어딜 써야 된다라는 그 나만의 이점보다는 무조건 손님들이 더 좋은 견적으로 출고를 도와드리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양스러운 가짜 할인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수수료를 올려가지고 할인을 메꾸는 방식인데요. 할인이라는 어원 자체가 어그러지죠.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할인보다 비정상적으로 높다? 그러면 가짜 할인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실제 상담 내용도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할인은 제가 더 낮은데 월납입금이 제가 육만 원이나 더 저렴합니다.
<laughs> 이게 말이 됩니까? 어쨌든 잘 체크하셔가지고 당하시는 일 없도록 하시면 되고요. 이번 달 또한 월 초중순에 무조건 계약을 해야 됩니다. 월말쯤 가면은 자사 파이낸스 실적이 부족해가지고 타사 저금리를 막아버리거든요. 전달도 그랬고 전전달도 그랬습니다. 그만큼 자사 파이낸스가 비싸다는 얘기죠. 사람들이 그쪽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비엠더블유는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타사 저금리 할인으로 보셔야 됩니다. 할인이 적더라도요. 그리고 여기에 딱 재수없게 걸리면은 어우, 자사 파이낸스로 나가야 됩니다. 더 비싸게. 그렇기 때문에 월 초중순에 무조건 계약을 해주세요. 요즘에는 뭐 월말에 오십 도 해주고 백 도 해주고 이런 게 거의 없어졌거든요. 그러니 월 초중순에 계약해 주시면 되고요. 할인은 자사 타사마다 딜러사들마다 전부 다 다릅니다. 그러니까 자세한 프로모션 일 대일 문의 주시면 되고요. 어떤 곳은 자사가 더 높고 어떤 곳은 뭐 타사가 더 높고 막 이래요. 자, 그러면은 BMW 사월 할인 프로모션 지금부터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삼 시리즈입니다. 재고는 극소량, 다음 주 주중에 물량이 얼마나 풀릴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여유는 크게 있지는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는 사 시리즈입니다. 한번 볼게요. 자, 이 차량은 색상마다 할인이 조금씩 다릅니다. 예를 들어 작년 십이월에 입항이 된 차량들은 거의 팔백까지도 가고요. 그 이상 뭐 일월달, 이월달에 들어온 차량들은 한 칠백오십, 이월달 이후 이제 입항된 차량들은 한 칠백 정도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할인에서 오십에서 백 정도 플러스 알파 감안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으로는 BMW 인기 모델 오 시리즈입니다. 자, 오이공아이 베이스가 재고가 조금 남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제안해드리는 할인 정도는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요. 오이공아이 M 스포츠 패키지 같은 경우는 재고가 많이 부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제안해드리는 곳에서 오십에서 백 정도 더 빠질 수도 있어요. 이게 왜 빠지냐, 그럼 너도 가짜 할인 아니냐, 이런 게 아니라 가능한 딜러사가 있습니다. 그 기준으로 일단 적어는 두 대. 제가 그 딜러사 재고를 다 파악하고 있잖아요. 어, 재고가 엄청 이만큼밖에 없어요. 그러면 내가 원하는 컬러를 원한다면 대기보다는 다른 딜러사로 가서 받으시는 게 더 좋잖아요. 어차피 다음 달로 넘어가면 프로모션이 또 바뀌니까. 자, 그렇게 넘어가는 과정에서 할인이 줄 수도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우, 그래봤자 오십에서 백 정도 차이면 월납입금 일만 원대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요. 아, 크게 걱정하실 일은 없다. 자, 오이삼디 디젤 모델은 나름 선전을 하고 있습니다. 재고도 꽤 괜찮고요. 할인도 괜찮습니다. 자, 오삼공아이도 인기 모델이죠. 정말 많이 빠졌습니다. M팩은 진짜 많이 빠졌어요. 그런데 한 제가 지금 제안해드리는 할인 정도는 될 것 같다라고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자, 오삼공이 하이브리드. 와, 이 차량은 제발 좀 사주십시오 할 정도로 지금 할인 프로모션이 높습니다. 어, 재고도 꽤 있기 때문에 이 정도는 충분히 유지가 되고 플러스 알파까지도 조금 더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아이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저번 달에 엄청나게 높은 할인을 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고가 많이 빠졌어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재고 찾기를 중점으로 봐주셔야 됩니다. 어, 다른 쪽으로 넘어가게 되거나 딜러사가 바뀔 경우에는 할인 프로모션이 좀 줄 수도 있어요. 줄더라도 높은 할인은 기정사실이니 고민하지 말고 컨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손님은 거의 두 달 기다려가지고 받으셨어요. 자, 다음으로는 플래그십의 선두주자 칠 시리즈입니다. 자, 칠사공아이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다른 모델에 비해서 재고가 좀 있기 때문에 조금 품위 할인까지 받는 느낌으로 제가 적어두었고요.
자, 칠사공 아이 리미티드랑 디젤 같은 경우에는 재고가 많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제안해드리는 할인 품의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거는 재고 잡는 게 무조건 좋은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 백, 이백 낮아진다고 해도 충분히 괜찮고 빠르게 받으실 수만 있다면 럭키 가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자, 아이 세븐 모델 같은 경우에는 할인이 아주 들쭉날쭉해요. 그렇기 때문에 별도 문의를 뒀습니다. 저번 달에도 제가 할인 한 이백만 원 정도 더 받아서 출고 도와드렸거든요. 그러니 믿고 맡겨주시면 제가 최고의 견적으로 출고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칠 시리즈만큼은 체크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칠 시리즈는 비엠 파이낸셜로 가시는 게 더 유리합니다. 아니, 아까 계속 비엠 파이낸셜이 안 좋다, 자사 할인이 안 좋다 해놓고 지금 왜 갑자기 칭찬을 하냐? 그 이유는 바로 칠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기본 할인이 다른 모델들은 일, 이백만 원 차이가 나는데 얘는 오백만 원 이상 차이가 나거든요. 그리고 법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월 십 회 백만 원 지원까지 있기 때문에 이 갭 차이로 금리를 다 상쇄시켜 버리는 겁니다. 그럼 타사 저금리 대비해가지고 한 일, 이백만 원 정도 싸게 인수하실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정리를 해드리자면 칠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내가 인수한다 라고 하면 자사 파이낸스로 가셔야 되고요. 아니야, 난 반납한다 라고 하시면 할인이 완전 적더라도 타사로 가셔야 됩니다. 이렇게 딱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다음으로는 엑스 원 모델을 보겠습니다. 할인은 무난하게 순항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구매 타이밍 차량이고요. 자, 아이엑스 원이 부활을 했습니다. 보조금까지 적용이 가능하니까 아이엑스 원 전기차를 보셨던 분들 이달의 구매 타이밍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는 엑스 투 모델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쿠페형 에스유브이로 이제 엑스포의 대를 잇고 있죠. 할인 좋습니다. 자, 이달의 구매 타이밍 차량이고요. 자, 다음으로는 엑스 세븐 풀 체인지 모델입니다. 와, 분기 마감에도 할인을 안 쳤습니다. 어, 얘네 깡따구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 안 친 이유를 제가 자세히 봐보니 가솔린 모델들이 많이 빠졌어요. 그러니까 사는 사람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딱 백오십만 원 플러스 알파 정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다른 유튜브 채널이나 블로그에서 뭐 삼백만 원, 사백만 원 얘기한다? 그쪽 견적 받아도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더 싸게 맞춰가지고 출고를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이번 달에 엑스 쓰리 보셨던 분들 저한테 꼭 맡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짜 할인에 절대 당하지 마세요. 자, 다음으로는 이제는 볼 수 없는 엑스 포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에스이라고 해가지고 M팩 프로와 M팩의 그 중간 정도 되는 느낌으로 하나 라스트 에디션으로 추가가 됐습니다. 할인은 뭐 그대로 간다고 하니까 충분히 좋은 할인이거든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체킹하셔가지고 문의 주시면 되고요. 자, 다음으로는 재고 좀 풀어주세요. 엑스 파이브입니다. 이 삼월 달에 정말 재고를 안 풀더라고요. 그래서 사월 달에는 이제 좀 풀지 않을까 해가지고 제가 요 정도 할인을 제안을 해드리고 있고요. 유튜브나 블로그 같은 데를 보면은 타사 할인 기준에서 천백만 원을 적어놓으신 분들도 있어요. 절대 안 됩니다. 제가 엑스 파이브, 에스 식스 뭐 등등 아주 많이 출고를 나가거든요. 저는 실제로 출고 나가는 거예요. 절대로 천백만 원 타사 저금리 안 됩니다. 타사 저금리는 기본 팔백에 백만 원을 받냐 마냐 요 싸움입니다. 자, 자사로 가게 되면은 천백, 천이백 뭐 될 수는 있겠죠. 근데 타사 저금리 구백 받는 게 훨씬 더 저렴하니까 꼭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가솔린 모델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디젤 모델이랑 거의 할인은 비슷비슷하게 가고 있고요. 사월달 재고 많이 풀려가지고 출고를 많이 도와드렸으면 좋겠네요. 자, 저희는 엑스 파이브 중에서는 오공이를 보셔야 됩니다.
저번 달 화이트 기준, 타사 저금리 기준에서 팔백만 원까지 갔었어요. 그래서 이번 달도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자, 기본은 칠백입니다. 근데 팔백을 성공하면 아싸라비오. 만약에 실패한다면 아쉽지만 칠백만 원 정도도 아주 좋은 할인이니까 너무 아쉬워하실 필요 없어요. 월 일만 원대밖에 차이 안 납니다. 자, 자사 파이낸스로 가게 되면 천백만 원, 천이백만 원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단 타사 칠백만 원, 팔백만 원 받고 나가는 게 훨씬 더 저렴하니까 무시해 주시면 돼요. 다음으로는 더 이상 말이 필요 없는 차량 엑스 식스 모델입니다. 구매 타이밍 차량 맞고요. 자, 할인은 지금 제가 요 정도로 제한을 해드리고 있지만 플러스 알파가 될 수도 있어요. 근데 될 가능성이 아주 낮긴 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지금 적어드린 할인 또한 품위 기준이에요. 여기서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도 계속 줄어들 수도 있다고 말씀드리잖아요. 이게 유튜브나 블로그가 활성되면서 정보에 대한 공유가 많아진 거는 이제 좋은 점이지만 그만큼 이상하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학시 그냥 학시 아저씨를 불러버릴까? <laughs> 특히 에스 식스 모델에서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뭐 타사 저금리 기준에서 천사백, 천오백 된다고 하는데 전 절대로 안 되고요. 기본 천이백, 품위 받으면 천삼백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이 품위라는 거는 재고 많은 컬러로 골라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이 컬러로 가시게 되면 이렇게까지 할인 가능한데 어떠시냐, 근데 원하시는 컬러로 가게 되면 백만 원 정도 뜨는데 어떠시냐, 이렇게 제안을 해드릴 거예요. 엑스 식스는 제가 직접 타봤던 차량으로서 더 이상 말이 필요 없습니다. 이 정도 할인만 받더라도 충분히 좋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다음으로는 엑스 세븐입니다. 재고가 정말 많이 빠졌습니다. 혹시나 할인이 더 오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아쉽겠지만 좀 고의 접어두세요. 더 이상 할인이 오를 가능성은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지금 같은 경우에도 뭐 올라가봤자 뭐 오십에서 백 정도인데 뭐 큰 차이가 안 납니다. 근데 월납입금 기준으로 진짜 일만 원대밖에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이 정도 할인으로 구매하시더라도 후회하실 일은 절대로 없으실 거예요. 자, 나머지 엠 쓰리 같은 경우에는 별도로 문의 주십시오. 할인 변동폭이 너무 큽니다. 뭐 A 딜러사는 얼마, B 딜러사는 얼마 이렇게 나뉘는데 둘의 차이가 뭐 오백만 원, 육백만 원 나요. 재고도 많이 없기 때문에 어, 제가 checking을 한번 해봐야 됩니다. 엑스 쓰리, 엑스 포, M 라인업이 좀 할인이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엑스 파이브, 엑스 식스, 엑스 세븐 또한 뭐 M 라인은 할인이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내가 봤던 차량이 없더라도 문의 주신다면 최대 할인을 받고 출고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차량 문의 같은 경우에는 더보기란에 있는 오픈 채팅 혹은 연락처 댓글에 있는 오픈 채팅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리스준 유튜브 채널 구독 부탁드리고요. 이상 리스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